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후, 이렇게 끔찍한 것과 커다란 사탕은 본 적이 없어.
No!
내 것도 별로야. 하지만 이건 그렇게 크지는 않아.
Come on!
얘들아, 이번에는 정말 운이 없다. 하지만 캔디가 가장 운이 없어.
Uh-oh!
릴라, 네가 사탕을 가장 먼저 먹어야 해. 네가 가장 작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 먹어볼게. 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이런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어, 파리가 날아간 것 같아. 오, 정말 역겨워. 내 입속에 살아있는 파리가 있었어. 너희들 왜 웃는 거야? 폴리, 네 차례야. 어, 난 무서워. 이 전갈이 나를 물지 않기를 바라야지.
Cool!
하지만 사탕 맛은 정말로 괜찮은데. 어서 이걸 다 먹고 싶어.
Uh-oh!
오, 내가 사탕 안에 들어있는 전갈에 대해서 전혀 잊고 있었어. 이건 진짜 전갈이잖아. 방금 전갈이 내 코를 물었어. 으아, 너무 아파. 내 불쌍한 코. 어떡해, 친구들아, 친구들이 웃고 있어. 캔디, 너도 네 사탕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 왜? 생선은 분명히 날 물지 않을 거야. 그냥 역겨울 뿐이지. 너희들 말이 맞았어. 사탕은 정말 맛있네.
Awesome! Oh, man!
나에게 생각이 있어, 폴리. 캔디가 사탕을 먹는 동안 게임을 하자. 폴리, 그만 자. 일어나, 어서. 캔디가 거의 다 먹었어.
Oh, come on!
왜 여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야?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 사탕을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는. 너 조심해. 이렇게? 다 했어. 얘들아, 이제 너희가 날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도 돼. 정말 맛있다. 환상적인 맛이야. 정말 달콤해. 또 먹어야지. 생선은 어떻게 하고? 너희들이 생선을 익기를 바랬는데 이건 너무 역겨울 것 같아. 그리고 냄새도 너무나. 이럴 수가. 이건 살아있네. 그리고 꼬리로 나를 너무 아프게 때려. 이건 웃기지 않아. 내가 지금 이걸 먹어버릴 거야. 어, 내가 너무 서둘렀던 것 같아. 왜냐하면 이건 너무 역겨워. 나 토할 것 같은데? 그래도 생선은 끝까지 다 먹어야 해. 이걸 어떻게 빨리 먹을 수 있는지 알아. 됐어. 이건 역겨웠지만 내가 해냈어. 아야, 아프잖아, 캔디. 다음에는 좀 조심해. 이번에는 내가 먼저 뚜껑을 열어볼게.
Okay.
와, 트윅스 너무 좋다. 냠냠. 나도 이 초콜릿 좋아해. 하지만 왜 이렇게 작은 거야? 난 운이 없네.
Awesome! Come on!
우와, 이것 봐. 얼마나 큰 것이 나에게 있는지.
Really?
이게 정말 초코바야.
Oh, man!
자라, 네가 먼저 먹기 시작해.
Okay.
좋아, 기꺼이. 내 초코바가 가장 맛있기를 바라야지. 이걸 손으로 먹을 건 힘들어. 그래서 난 핀셋을 이용해서 이걸 먹을 거야. 너무 조그맣잖아? 먹어봐야지. 나쁘지 않아. 맛은 똑같아. 이제 내 차례야. 이 커다란 초코바가 너무 먹고 싶어. 릴라, 너 왜 포장지를 던지는 거야? 별로 즐겁지 않다고.
Oh!
내가 트윅스를 빨리 먹고 싶어서 그렇게 됐어. 이건 믿기지 않게 맛있다. 이 초코바를 한꺼번에 먹고 싶어. 얘, 조심해. 네가 그렇게 먹으니까 우리에게 초콜릿이 다 튀어. 맛있는 초콜릿이야. 이게 안 좋다는 거야? 휴, 먹는 게 힘들다. 안 돼. 이제 두 번째 조각도 먹어야 해. 해볼게. 이걸 아주 빨리 먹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고 있어. 그렇게 안 됐어. 됐어. 단지 나에게 도움이 필요했지. 내 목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걱정하지 마. 너에게 잘 어울려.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먼저 이걸 이용해서 릴리에게 장난을 쳐야지. 내가 뱀파이어를 닮았는지 궁금한데? 아, 그래. 그런데 왜 송곳니가 갈색이야? 그래도 내가 모두를 웃게 했잖아. 이제 초콜릿을 먹어야지. 맛있다. 트윅스 초코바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하하, 이제 손가락만 빨면 되겠네. 이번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이게 끝이야? 수박씨는 먹지 않아. 그래, 난 진짜 수박이야. 정확히 말하면 수박 조각. 난 수박 한 통이야. 하지만 첫 번째로 먹는 영광은 폴리에게 양보할게. 맞아, 왜냐하면 내가 가장 배가 고파. 맛있네. 정말 맛있고 부드러운 수박이야. 난 빨리 먹을 수 있겠어. 정말 맛있었어. 다만 수박씨를 어떻게 하지? 릴리, 도와줘.
Oh! Okay.
폴리, 네 수박씨가 내 수박에 구멍을 냈어. 내 수박 안에 여러 가지 색깔의 사탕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됐네. 정말 멋지다. 음, 게다가 사탕이 아주 맛있어. 좋아, 왜 천천히 먹어? 모든 사탕을 한꺼번에 먹어버려야지. 정말 환상적이야. 이 수박의 껍질도 맛있는 거라고 나에게 알려주는 것 같은데 안에 있는 사탕만큼이나. 맞았어. 정말 놀라워. 난 정말 운이 좋아.
Awesome!
얘들아, 난 배불리 먹었어.
Really?
자, 자라. 이제 네가 씨를 먹을 시간이야. 수박씨를 먹는 것은 이상해. 이건 전혀 맛이 없어. 하지만 이걸로 뭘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어. 내가 진짜 수박을 키우면 안 되는 거야? 할머니가 어떻게 식물을 돌보는지 나에게 가르쳐 주셨지.
자라, 조심해. 네가 지금 책상에 흙을 뿌리고 있어. 후, 우리 입에도 흙이 들어갔어. 판 구멍에 수박씨를 넣어야 해. 그리고 잘 덮어야지. 그리고 나서 물을 뿌려주는 거야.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Awesome!
우와, 이럴 수가. 정말 빨리 자라나왔어. 정말 대단해. 이렇게 잘 됐다는 걸 못 믿겠네. 짜잔, 수박이 자랐어. 이제 이걸 조각으로 잘라야 해. 한 조각씩 먹기 위해서. 야! 드디어 나도 신선하고 달콤하고 부드러운 수박을 먹을 수 있게 됐네. 정말 맛있어. 달콤해. 아, 자라, 너 정말 웃기게 먹는다. 그래도 아주 잘해. 어, 아주 큰 추파춥스야. 넌 뭐야? 넌?
Oh, yes?
내 것이 가장 크네. 니게 제일 웃겨.
E.
그래, 이건 물론 작은 거야. 하지만 맛있어. 먹어야지. 아주 나쁘지 않은데? 딸기 맛이야. 정말 달콤해. 저기 봐, 뭐라고 있는지. 에, 뭐야? 너희들 왜 웃는 거야? 막대만 남았어? 그래서 이제 네 걸 먹어. 이걸 들고 포장지는 필요 없어. 정말 맛있는 빨간색이야. 넌 왜 그래? 네 포장지. 미안해. 하지만 여기 추파춥스야. 이걸 먹어야겠어. 끝내주는 맛이다. 어허, 뭔가 잘못된 것 같아. 그렇게 많지도 않아. 에, 또 너야? 어, 네가 또 맞았어? 미안해. 다시 시작해. 그래, 이 사탕을 봐. 왜 사탕이 떨어지지 않지? 어떡해. 왜 이걸 들어 올릴 수가 없는 거야? 사탕이 너무 무거운가 봐. 휴, 내가 뭔가 생각났어.
What?
내가 보호안경을 쓰고 망치도 물론 필요하겠어. 망치로 두드릴 거야. 넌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알게 될 거야. 그래, 아주 끝내줬어.
Uh-huh.
내가 추파춥스를 통째로 들어야 하는데 조각으로 먹어야겠네. 아주 달고 맛있어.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 끝내주는 맛이야. 정말 달고 너무너무 맛있어. 다 먹을 거야. 끝내주는 맛의 추파춥스네. 이제 거의 다 먹었어. 너무너무 맛있었어. 이런 마지막 조각이 남아있네. 사탕 너무 좋아.
Oh, no!
내가 먼저 열 거야. 어, 이건 뭐야? 이렇게 작아? 난 보통 코카콜라네.
Awesome!
어, 넌 뭐야? 난 커다란 코카콜라 병이야.
Yes!
그래, 내가 가장 큰 선물이야. 넌? 하하, 내 귀여운 콜라를 마셔. 좋아. 나 이 병을 열 거야.
정말 멋지다. 이건 코카콜라가 아니야. 이건 젤인데? 정말 믿기지 않게 맛있어. 우, 끝내준다. 너무 맛있어. 이건 최고로 맛있는 코카콜라야. 젤 너무 좋아. 뭐야, 벌써 다 끝났어. 너무 아쉬워. 정말이야, 넌 양이 적었어. 마셔. 좋아, 난 뭐가 있지? 그래, 나도 맛있는 젤이 한 병 가득 들어있네. 이건 아주 잘 마실 수 있어. 이 병에 있는 걸 다 마실 수 있다고? 그렇게 할 거야? 그래, 정말 맛있다. 아직 조금 더 남아있어. 이걸 어떻게 꺼내야 하는지? 어, 손가락, 손가락이 끼었어. 와, 어떻게 하지? 어떻게 돕는다? 아, 생각났어. 오일이 분명 도움이 될 거야. 내가 지금 네 손가락에 오일을 부어줄게. 움직이지 마. 확실한 방법이니까. 이제 좀 낫지?
Hmm.
자, 빼보자. 어서. 빠졌잖아. 부, 손가락에 온통 오일이 다 묻었네. 그래서 손가락은 온전하잖아. 음, 손가락이 너무 지저분해. 뭔가로 손가락을 닦아야 되겠어. 내 옷에라도. 하하, 네 콜라는 어딘가로 갔어. 야, 이거 내 콜라야. 내가 가져와야지. 오, 정말 무겁다. 오, 하지만 정말 맛있게 흘러내린다. 이건 정말 끝내주는 맛이야.
What?
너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내가 먹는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야. 조금만 더. 오, 안 돼. 너 꼭 돼지 같아. 난 그냥 운이 좋은 거야. 이건 정말 최고의 맛이었어. 그리고 손가락도 이것도 핥아야지. 좋았어. 내가 먼저 할게.
Yes.
뭐지? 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이건 불공평해. 네 걸 열어봐. 좋아. 이것 봐. 난 멋진 피자야. 만족해.
Okay.
이제 내 차례네. 그래, 이거야. 난 커다란 피자야. 정말 마음에 들어. 최고야. 이럴 수가. 크기를 봐. 네 작은 피자부터 먼저 시작해. 좋아. 이건 정말 한 입이야. 그래도 물론 이걸 먹을 거야.
Yummy.
맛있네. 하지만 너무 적어. 난 이걸로는 전혀 배가 부르지 않아. 벌써 끝나버렸어. 이제 내 차례야?
Yes.
이걸 어떻게 먹지?
Hmm.
어, 뭔가 생각났어. 이렇게 나사 모양으로 잘라서 처음부터 먹기 시작할 거야.
Uh-huh.
아주 맛있는 치즈가 올려진 소시지야. 입안에서 녹겠는데? 너무 좋아. 지금부터 피자 소시지를 먹을 거야. 냠냠냠.
What?
다 먹었어. 너무 좋았어. 마음에 들어. 자, 이제 네 차례야.
Come on!
난 커다란 샌드위치를 만들 거야. 여러 조각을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어야지. 아주 좋아. 피자가 아주 맛있어. 햄과 치즈 너무 좋다. 아주 조화로운 맛이야. 이럴 수가. 이걸 어떻게 먹지? 이걸 다 먹을 거야. 정말로. 벌써 피곤해. 속도를 내야겠어.
Yes.
우리가 도와줘야겠다. 모자가 여기 있어. 힘내, 힘내라고. 뭐야? 이제 피자 마라톤이야. 릴리가 챔피언이야. 전진, 전진. 좀 더. 그래, 내가 이 피자를 다 먹었어. 만세. 훌륭했어. 이런, 난 또 작은 초콜릿이야. 아하, 난 초콜릿이 나쁘지 않아. 난 커다란 초콜릿이야. 너무 멋져. 네 거? 그리고 내 거? 이건 내 거. 하하, 네가 시작해.
Yes.
작은 초콜릿을 위해서 작은 냄비와 작은 우유병을 가지고 와서 이걸 섞어주면 멋진 초콜릿 칵테일 한 잔이 만들어지는 거야. 기꺼이 이걸 마셔야지. 너무 멋져. 여기 뭐가 묻은 거야? 음, 초콜릿 한 방울이네. 끝내주게 맛있는 음료수야. 바로 이거지. 이런 걸 열 번 마셨으면 자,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Mm-hmm.
좋아. 난 그냥 이 초콜릿을 먹을 거야. 정말 끝내준다. 난 그냥 이걸 다 먹을 거야. 입안에서 녹아버리는데 아주 좋아. 좀 조심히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이건 그냥 너무 좋아. 자, 이제 네 초콜릿을 먹어.
Come on!
그래, 그런데 이건 너무 큰데. 입에 들어가지도 않을 거야. 뭔가 생각해내야겠어. 음, 이걸로 내가 뭘 할지 알겠네. 이걸 조각으로 나눠서 다른 방식으로 놓을 거야. 자,
Yes.
여기 초콜릿으로 만들 집이야.
Hmm.
아, 정말 끝내주게 멋있는 초콜릿 집이 아니니? 그렇지? 하지만 이런 건물을 기꺼이 내가 먹을 수 있지. 그리고 이건 내 입에 들어가.
Wow!
여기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지만 그냥 커다란 초콜릿을 먹는 것보다는 이것이 훨씬 더 간단해. 나도 먹고 싶어. 우리에게도 나눠줄래? 어, 물론 난 초콜릿이 아주 많아. 하지만 벌써 다 먹어버렸네.
이제 네가 먼저 열어봐.
Come on!
와, 쿠키와 우유야. 멋진데? 이제 너야. 음, 난 쿠키가 이렇게 작아? 겨우겨우 보이네. 넌 뭐가 재미있는 것이 있어? 와, 대단하네. 이 쿠키를 봐. 네가 먼저 먹어.
Yes.
이걸 어떻게 하지? 난 이 쿠키를 우유 바닥까지 집어넣을 거야. 물론 당연히 우유가 아주 잘 스며들었어. 하나, 둘, 셋. 다 됐어. 나쁘지 않았어. 이제 커다란 컵에 우유야. 우유 너무 좋아. 정말 맛있네. 시원해. 넌 언제 먹기 시작할 거야? 바닥까지 다 마셔야지. 너무 좋았어. 정말 맛있네. 자, 이제 네가 쿠키를 먹을 차례야. 좋아. 음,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는 쿠키인데? 어, 우유 속에 빠졌어. 이제 어떻게 하지?
Hmm.
이걸 그냥 다 마셔야겠다. 자, 그런데 쿠키가 아직도 남아있어. 에, 그건 안 돼. 어허, 이걸 꺼내야겠어. 이렇게 하면 나을까? 그래, 쿠키가 불어서 부드럽고 더 맛있게 됐어. 너무 좋아.
Mmm, yummy.
이제 너와 네 쿠키만 먹으면 돼. 아주 커다란 쿠키가 남았네. 얘들아, 부러워하지 마. 어, 난 이렇게 큰 쿠키에 이렇게 작은 컵에 우유야. 내가 뭔가 생각해냈어. 먼저 우유를 가운데에 붓고 그리고 이걸 먹는 거야. 오, 멋진데? 맛있어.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맛있었어. 하지만 난 뭔가 안 좋아. 뭐야, 정말 끔찍한 냄새야. 에, 왜 그래, 얘들아, 무슨 일이야?
낸시, 수박씨 받았어? 그게 다야? 아, 테드, 너에겐 수박 반 통이 있네. 자, 애니에게는 한 통이 다 있어. 테드, 너가 먼저 시작해. 음, 알겠어. 맛있겠다. 이제 싱싱하고 맛있는 수박을 먹어볼게. 오, 너무 달콤해서 멈출 수가 없어. 내가 얼마나 빠른지 봤어? 어, 너 무언가 이상한 수박이 있구나. 어, 이건 수박이 아니야. 안에 가득한 케이크야. 오, 넌 굉장히 운이 좋구나. 어서 먹어봐. 나 혼자 모든 걸 다 먹을 거야. 음, 굉장히 맛있어. 내가 먹는 방법은 아주 쉬워. 와, 정말 모든 사탕들을 다 먹어주겠어. 자, 한번 먹어볼까? 수박 자체 맛도 굉장해. 매우 맛있어. 자, 이제 과자로 돌아오자. 모두 내 거야. 난 마지막까지 다 먹어버릴 거야. 친구들, 나눠주지 않을 거야. 낸시, 이제 너의 차례야. 뭐, 나라고? 뭐, 이 씨앗을 어떻게 먹지?
으, 끔찍해. 오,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코스튬이 필요해. 할머니가 나에게 식물 심는 법을 알려주셨거든. 그럼 금세 수박씨를 처리할 수 있지. 삽과 흙이 담긴 화분이 필요해. 오, 미안해 친구들. 눈치채지 못했어. 자, 다시 정원을 가꿔볼까? <laughs> 씨앗을 심고 흙으로 묻어야 해. 물론 물도 잊지 마. 그리고 모든 식물들이 이렇게 필요하지. 이제 인내심을 가져. 무슨 일이야? 이미 성장하고 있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난 천재 정원사야. 할머니의 상황은 그렇게 빨리 진행되지 않았을 텐데 말이야. 난 자란 수박이 있어. 굉장하지? 그럼 어서 먹어볼까? 아마 매우 매우 달콤할 거야. 오, 준비됐어? 오, 정말 대단한걸?
Oh, thank you.
가라테 수업이 헛되지 않았구나. 수박으로 이제 돌아오자. 음, 굉장히 달콤하고 싱싱한 수박이야.
Oh my.
낸시, 너 배고프니? 말 그대로 수박을 공격했어. 오, 낸시, 너에게 또 작은 음식이 나왔구나. 테드가 또 운이 좋아. 와우, 너의 트윅스는 굉장히 커서 손에 다 잡히지도 않겠어. 자, 얘들아, 누구부터 먹을래? 낸시, 너부터 할래? 좋았어. 내가 트윅스를 한번 먹어볼게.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정말 넌 항상 운이 없어. 그래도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맛은 정말 굉장해.
Mmm, yummy.
오, 너 참 불쌍하구나. 낸시, 그래도 서두르지 마. 친구들이 널 기다리고 있다고. 무슨 일이야? 이제 끝난 거야? 이럴 수가, 아직도 먹고 있어? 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 난 이런 거 빨리 먹을 수 있다고. 우와, 트윅스가 굉장해 보여. 맛있는 냄새도 나. 지금 먹어볼게. 음, 역시 이 맛이야. 냠냠. 이제 조금 남았어. 이제 두 번째를 먹어볼게. 난 지금 이렇게 던져서 먹을 거야. 그리고 우와, 정말 굉장해. 너 기린 같아. 너의 목이 엄청 길어졌어. 하지만 효과적이지. 테드, 너의 트윅스를 먹어볼래? 아마 끝난 것 같아.
오, 지금 포장을 벗기고 먹어볼게요. 아이디어가 있어. 어때? 낸시, 난 트윅스 타이거야. 트윅스를 먹으러 왔어. 왜 웃고 있는 거야? 장난은 그만둬. 너의 초콜릿을 그냥 먹으라고. 좀 더 예의 바르게 해줘. 그녀는 내 말이 들리지 않겠지만 모두 먹어보자. 자, 난 끝났어. 우와, 이건 사과잼이 들어간 주시 드롭 캔디야. 테드는 작은 것을 가지고 있어. 화내지 마. 애니는 이미 인상적인 것을 가지고 있지. 오, 굉장히 맛있겠다. 애니, 넌 운이 좋구나. 무엇이 있니? 가장 큰 봉지야. 낸시, 너무 멋져. 이제 너부터 시작해봐. 뭐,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오, 굉장히 정말 미니스러워. 하지만 그래도 맛은 변함없겠지. 뭐, 지금 한번 맛을 볼게. 자, 난 분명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오, 정말 굉장한걸? 근데 끝났어. 앤, 너가 계속해. 알겠어. 지금 사탕을 꺼내볼게. 우와, 굉장히 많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뱀에 과자를 다 넣고 이렇게 새콤달콤 잼을 놓아줄게. 아주 새콤달콤할 것 같아. 지금 먹어볼까? 오, 정말. 그러면 이렇게 젤을 위에다 부어주는 거야. 준비됐어. 테드, 이거 좀 봐. 그런 눈으로 보지 말라고. 나눠주지 않을 거니까. 오, 굉장해. 나에게 적은 양이야. 오, 나도 먹고 싶어. 오, 아이디어가 있지. 이 끝을 몇 가지 훔칠 거야. 자, 굉장히 새콤해. 하지만 맛있어. 마, 마무리까지 먹어버릴 거야. 오, 뭐지? 테드, 너가 내 사탕을 다 먹은 거야? 너 정말 도둑이구나. 복수해줘야겠어. 너 이걸 원하지? 오, 테드는 이미 충분한 것 같아, 애니. 너 괜찮아? 새콤하니? 오, 벌이 꽤나 마음에 드는 모양이구나. 자, 낸시, 너가 거대한 주시 드롭을 열 수 있어. 우와, 굉장히 멋져 보이는걸? 이 거대한 사탕은 너에게 꼭 맞는 크기야. 어, 미안, 테드. 뭐, 거기 왜 새콤한 잼이 있는 거야? 정말 거대한 패키지야. 지금 준비 중이야. 젤리 위에 잼을 넉넉하게 부어줘. 난 신음식을 좋아하거든. 준비됐어. 침이 돌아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음, 정말 너무 맛있어. 어? 친구들이 돌아왔어. 얘들아, 거기 살아있니?
거대한 봉지에서 나오기가 어려웠나 봐. 아니, 이건 내 사탕이야. 나눠주지 않을 거야. 우와! 오, 엄마야? 아이, 왜 놀라게 하는 거야? 이건 내 거라고.
Oh my.
그래도 같이 먹자.